연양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래 삼월 이일 날 개학을 하고 여러분들 학교 생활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십구 관계로 학교를 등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너무나 안타깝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어느새 학교에는 예쁜 꽃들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온 밀과 보리, 유채꽃도 활짝 피었습니다. 새로운 담임 선생님께서는 매일 학교에 출근하셔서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실 환경도 아주 예쁘게 꾸며놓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학교 교정은 텅 비어 있습니다. 교실에도 여러분들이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극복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학교에서 즐겁게 생활하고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위기는 기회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있지만 요새 담임 선생님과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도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당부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교 특색 사업 중 하나인 당당당 연양교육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실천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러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는 가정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를 부탁합니다. 첫째, 건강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독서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빨간 물고기가 감기에 걸렸다. 감기 걸리면 열이 펄펄 몰랐어? 아이고 배고파.
셋째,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취미나 특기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악, 악기 다루는 법이라든지 미술 그리기라든지 음식 만들기라든지 영어 학습이라든지 학교에서 할 수 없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교장선생님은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기를 두 손 모아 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담임선생님도 여러분들을 기대합니다. 국가에서 요구하고 있는 코로나 감염 예방법을 준수하여서 여러분들이 밝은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는 날을 기약합시다. 연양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담임선생님께서 온라인 수업을 지도하고 계시는데 혹시 화면 상태가 좋지 않거나 접속이 불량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처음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힘들겠지만 담임선생님과 호흡을 맞추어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만나뵐 날까지 여러분들 생활 잘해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어제, 어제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해. 나 이렇게 어려운 거 처음 봤네. <laughs> 왜?